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삼 농장에 제가 나와 있고요. 아, 아침에 일찍 나와 가지고 이제 올해 마지막 이제 어, 영양제를 줬는데, 또 이제 가을이고 또 겨울이 오다 보니까 어, 인산가리를 줘서 어, 성장을 좀 억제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, 올해 이제 어, 심고 나서 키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, 이 블루 애로우를 아, 이렇게 키웠습니다. 지금 어떤 거는 팔십 센티미터를 찍은 것도 있고요. 어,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묘목들도 있는데, 어, 오십 센티미터 이상 보통 이제 성장을 했고, 어, 평균적으로 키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어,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뭐 더 키울 수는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곧 겨울이 오고 어, 하기 때문에 어, 동해 방지를 위해서 또 인산가리를 어, 살포를 해줬습니다. 아, 블루 애로우나 뭐 블루엔젤 같은 경우 문그루 뭐 겨울에 동해를 입는 뭐 나무들은 아닌데, 어, 나무가 뭐 아무리 그래도 어, 인산가리를 줘서 어, 웃자람을 좀 방지하고 또 순이 나오는 부분, 이런 부분들을 또 튼튼하게 해주고 하는 게 또 좋을 것 같다 어, 판단을 했고요. 아, 지금 고랑에 보시면은 풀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삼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깨끗하게 어, 풀을 관리했었는데 양분 공급이 잘 되다 보니까 풀들도 어, 나무 못지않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풀을 어, 그냥 내비두는 경우도 있는데, 어, 저는 어, 그냥 다 죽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제초제를 다 줬고요. 어, 고랑에 제초제를 주는 것은 어, 금방 줍니다. 제가 이 블루 애로우 여기만 한 1시간 반 정도, 어, 정도 걸렸고요. 어, 고랑에 주는 것은 원액 살포기로 그냥 걸어가면은 금방 죽어버리기 때문에 어, 참 쉽고 편하게 어, 제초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나무 밑에 이제 나는 풀들인데, 요게 원래 봄에 나는 풀이에요. 근데 이제 풀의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어, 계절에 상관없이 이렇게 나서 어, 씨를 이렇게 퍼트립니다. 어, 제가 책을 보니까 뭐 전략적으로 풀들이 어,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, 어쨌거나 이런 풀들은 어, 시간 날 때 이렇게 뽑아줘야 됩니다. 안 뽑아주면 또 겨울에 어, 살아가지고 아, 또 씨를 퍼트리고, 지금 이 올라온 풀들이 겨울에 안 죽습니다. 어, 서리를 맞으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제초 작업을 어, 저는 해주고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어, 블루 애로우가 어, 뾰족뾰족하게 어, 순을 뽑아내면서 어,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얘네들은 이렇게 상순을 위로 쭉 뽑은 다음에 어, 그 상순에서 어떤 가지들이 새로 나오면서 어, 순을 아, 뽑아내는 그런 순서로 자라는 것 같고요. 예, 이렇게 잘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, 예, 내년에는 뭐 올해 팔십 센티미터까지 다 커준다 그러면은 아, 내년에 뭐 일 점 오 미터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. 터리묘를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름대로 어, 빵을 채워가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양분 공급이 잘 된다면은 어, 애로우는 또 빵도 잘 차는 특징이 있는 것 같고요. 어쨌거나 올해 아, 초에 심은 블루 애로우 어, 모습이고, 또 요즘에는 이렇게 날씨가 파란색 하늘을 어, 연일 보여주고 있는데 어, 나무가 어, 참 잘 자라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어, 볼 때마다 나무가 자라있는 모습을 어, 요즘 매일 보고 있고요. 예, 터리묘를 식재했지만 이렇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파란 하늘을 또 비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